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재수리입니다. 저는 지금 경상남도 창녕군 송현역사문화공원에 와 있어요. 안내도를 보니까 제법 구경거리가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의 목적지는 이곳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잠시 이곳에서 출발 영상만 찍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번에 1박 2일 일정으로 경상북도 청도군을 갈 예정입니다. 청도는 소싸움으로 유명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시즌에 딱 유명한 곳이 청도 프로방스 크리스마스 시즌이죠. 그런 곳들을 1박 2일 동안 다니면서 이번에도 많은 곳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날씨가 조금 추워지긴 했지만 그래도 열심히 다니다 보면 또 추위는 또 금방 잊혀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즐겁게 잘 다녀오겠습니다. 현재 저는 집에서 30분 정도 이미 운전을 하고 온 상태고요. 여기서 청도까지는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더 운전을 해서 가면 곧 도착합니다. 지금 이 앞전에 기장이랑 울산 여행을 했을 때 저 쫄쫄 굶으면서 첫 끼를 저녁에 먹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지금 청도에 도착하자마자 그곳에 특별한 맛집을 가볼 예정입니다. 과연 어떨지 거기서 또 뵙겠습니다. 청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청도읍이고요. 저기 보시면 청도군청이 있어요. 청도군청. 저는 주차를 이 공간에 했고요. 여기 주차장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밥집이 있어요. 저기 동강어탕. 동강어탕. 주로 민물고기를 다루는 것 같고요. 저는 오른쪽에 국내산 고디 다슬기탕. 여기 보면 고디탕이라 돼 있고요. 고디탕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리뷰 보니까 국물도 진하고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고디탕 기대가 됩니다.
든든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다슬기가 들어간 고디탕. 원래 다슬기 자체가 이렇게 잔잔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고디탕 속에 다슬기가 막 많다는 그런 느낌은 들지 않았지만 그래도 충분히 다슬기의 맛도 느낄 수 있었고, 무엇보다 건강한 녹색의 채소들이 정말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특히 깻잎부터 해서 여기 청도니까 미나리도 있었고요. 그리고 부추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배추까지. 진짜 건강한 맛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이제 청도에서 첫 일정인 점심을 마무리했고요. 두 번째 장소로 청도의 유명 사찰인 운문사로 가겠습니다. 운문사. 운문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운문사 주차장이고요. 평일이라서 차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운문사로 오는 길에 여기 보시면 운문산 생태 탐방로라고 알고 있거든요. 산책로가 아주 운치 있게 그리고 걷기 좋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운문사 갔다가 나가는 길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차장 오기 전에 매표소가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매표를 먼저 하셔야 됩니다. 매표 가격은 2,000원이었고요. 입장료. 그리고 운문사 앞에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사리암 가는 길이라고 있거든요. 사리암도 있고 더 앞에 보면 북대암도 있고 암자가 많습니다. 특히 사리암 같은 경우에는 그 기도를 꼭 하나 정도는 들어준다고 하는 그런 기도처로 유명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사리암에서는 그 수능이라든지 중요한 국가 시험을 앞둔 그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님들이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정성스러운 기도를 많이 올리는 곳입니다. 저희 부모님도 여기 여러 번 와보셨죠?
그래서 추억이 많은 곳이고요. 이제 운문사로 직접 들어가 보겠습니다. 운문사는 신라 진흥왕 21년 창건되었습니다. 그리고 안내도를 보면 이렇게 넓어요. 곳곳을 다 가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구석구석 알려드릴게요. 이곳이 운문사의 진짜 입구입니다. 입구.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어떤 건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안내도가 친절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이곳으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절 관련한 서적 및 용품들이 판매 중입니다. 여기 운문사 입구 쪽에 바로 보이는 게 처진소나무 천연기념물입니다. 시작부터 이렇게 천연기념물, 500년 넘는 천연기념물이 자리를 딱 잡고 있으니까 중심이 잡히고요. 그리고 이 주변 산세를 보시면 굉장히 멋집니다. 저 멀리 암석, 바위가 있는 산 중턱을 보시면 암자가 있습니다. 정확히는 모르지만 사리암 같은 그런 곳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저 방향에는 스님들 수행하는 곳이고요. 그래서 방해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가지 않겠습니다. 보통 사찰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런 건물을 대웅전이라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대웅보전이라고 해서 어떤 차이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 대웅보전 앞에 이렇게 만세루라고 하는 누가 있습니다. 여기도 정말 멋지고요. 그리고 다시 보는 처진소나무. 처진소나무는 이렇게 가까이 아래에서 보면 진짜 더 멋져요. 정말 웅장합니다. 여기서는 좋은 기운이 마구마구 뿜어져 나올 것 같은 그런 위엄입니다.
그리고 대웅보전, 그 뒤로 보이는 산과 하늘의 모습이 굉장히 조화롭고 아름답습니다. 일단 사찰 자체가 전체적으로 모두 평지로 되어 있어 가지고 굉장히 걷기에 좋고요. 그리고 평일에다가 겨울까지 다 겹쳐 있다 보니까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네요. 혼자 차분하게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거닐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운문사는 수행 전문 사찰인지 생각보다 출입 금지 구역이 참 많습니다. 그래도 주변 자연경관이 좋아서 볼거리는 많고요. 특히 오늘 날씨가 확실히 추운 게 아래 계곡물이 얼어 있습니다. 그래도 따뜻한 옷을 입고 계속 걸어 다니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이제 이곳 운문사를 나가면서 또 여기저기 알려드릴게요. 이곳 운문사는 여기 정중앙에 있는 만세루를 기준으로 저 좌측에 500전 있고요. 여기 뒤편에 앞작, 그 다음에 관음전, 명부전 등이 있어요. 그리고 그 더 앞에 너머에는 거의 다 스님들의 수행 공간이어서 출입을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만세루 저 앞쪽에는 대웅보전이 있습니다. 그리고 출구로 또 나가는 길에 아까 말씀드렸던 처진소나무. 이제 이곳 운문사를 떠나서 다음 목적지로 향하겠습니다. 아, 운문사 자연경관이 정말 멋져요. 특히 저 산세, 하늘까지 정말 멋지네요. 잘 보고 갑니다. 안녕. 운문사 주차장 입구입니다. 여기는 차가 들어오는 길도 빽빽한 나무로 둘러싸여 있어서 되게 운치가 좋고요. 그리고 주차장 옆을 보면 이렇게 걷기 좋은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거든요. 아까 들어왔을 때 얼핏 보니까 이름이 운문산 생태탐방로인 것 같았어요. 여기는 가을에 걸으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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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질 것 같고요. 근데 지금도 겨울이지만 걷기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스님들도 이곳을 산책하는 걸 봤고요. 운문사 매표소부터 운문사 주차장까지 거리가 생각보다는 좀 길거든요. 그런데 거기부터 여기까지 둘레에 이렇게 걷기 좋은 산책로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옆에는 계곡도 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이야, 여기가 넓디 넓은 운문호입니다. 운문호. 여기 운문호 보이시죠? 이 둘레를 따라 지금 둘레길이 엄청나게 형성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쪽을 봐도 사람이 걷는 산책로가 있고요. 그리고 저 반대편 쪽으로도 산책로가 꽤 길게 형성돼 있어요. 그래서 진짜 운동을 제대로 하고 싶다 이러면은 여기 운문댐 둘레길 걸으시면 대박일 것 같아요. 좀 더 가까이 가서 운문호를 즐겨볼게요. 정말 넓어요. 자, 여기 적혀 있기도 하고요. 봄사랑 벚꽃 청도 운문산 둘레길. 아, 넓은 호수를 보니까 진짜 마음이 탁 트입니다. 다른 생각 아무것도 안 나고요. 그저 잔잔하고 행복하기도 하네요. 이런 맛에 제가 계속 여행을 다니는 거거든요. <laughs> 하늘이랑 저 나지막한 산이랑 호수의 조화, 삼박자가 골고루 맞아 들어갑니다. 여러분 보시는 지금 이 구간의 운문호도 정말 넓잖아요. 근데 제가 차를 타고 오다 보니까 이것보다 더 넓은 구간의 호수들이 더 있더라고요. 그 정도로 운문호는 넓습니다. 다음엔 진짜 날씨 따뜻하고 제가 운동을 좀 열심히 해서 몸 컨디션이 많이 올라오면 진짜 여기 둘레길은 아무리 길더라도 이 호수를 보면서 계속 걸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쭉 걸어보고 싶네요. 진짜 멋져요. 저는 공암풍벽이라는 청도 8경 중에 하나인 곳으로 가려고 여기 도착했고요. 저쪽에 주차장이 따로 있어서 편하게 주차를 하고 인터넷에서 찾아본 대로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법륜사 간판을 지나고요. 여기 큰 나무와 벤치를 지나서 저 앞에 보시면 운문댐 상수원 감시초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측길을 따라가셔야 돼요. 여기 보면 또 친절하게 휴게 데크 공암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여기를 따라 편도 30분을 가면 목적지에 도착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코스는 왕복으로 하면 총 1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길 자체는 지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초반부는 뛰어가지고 빠르게 다녀오겠습니다. 뛰어보자. 안녕. 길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냥 앞만 보고 쭉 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워낙 인적이 좀 드물어가지고 뱀 조심하라고 그런 문구도 써있네요. 계속 이렇게 운문호의 물을 보면서 걸을 수 있어서 참 좋고요. 이제 처음으로 나무 데크로 된 길이 나옵니다. 탐방로, 정식 탐방로가 맞고요. 여기 보시면 공암 풍벽에 대해서 설명이 있어요. 공암풍벽. 단풍이랑 관련된 그런 경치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계속 걸어가면 마지막 풍벽 휴게 데크까지 가야 될 것 같고요. 아, 여기 소요시간 있죠. 마을 회관부터 쭉쭉 지나서 이 시간을 다 더해보면 15, 23, 28. 확실히 편도 30분 정도 소요되는 게 맞네요. 와, 저 멀리 암벽이랑 잔잔한 물이 진짜 멋집니다. 여기가 왜 청도 8경에 속하는지 알 것 같네요. 여기 보시면 이런 낙엽이 생각보다 미끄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끄럼 주의도 반드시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이런 로프 줄을 반드시 잡으면서 안전하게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laughs> 중간 지점에서 바라보는 운문호의 모습입니다. 또 한번 이정표가 이렇게 있어요. 길이 좀 조용하고 사람이 없다 해서 내가 길을 잘 가고 있나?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제가 쭉 걸어온 길이 곧 나가는 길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한 길만 잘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중간 전망대에서 휴식 겸 좋은 경치 한번 또 보시고요. 어휴, 너무 힘들다. 제가 평소에 자랑은 아니지만 운동을 잘 안 하거든요. 여행 다닐 때나 이렇게 많이 걷고 그렇다 보니까 30분 거리라고 하는데 굉장히 힘드네요. 그래도 다 와가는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옆으로 돌아가세요 라는 표지판이 나오면 이제 목적지까지 거의 다 와가는 것입니다. 오랜만에 운동하느라 고생했네 재수리. 오, 계속 숨이 헐떡헐떡해요. 자, 여기 반환점. 이게 공암 풍벽 데크인 걸로 보입니다. 목적지인 풍벽 데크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풍벽 데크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벤치에 앉아서 쉬면서 바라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약간의 길은 있지만 결국에는 막혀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도로 올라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쪽 방향, 제가 걸어왔던 방향으로 그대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등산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저처럼 이렇게 힘들어서 여기 올라온 것도 그렇고 다 이런 풍경을 즐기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아름답고 이제 일몰 시간까지 다 와가다 보니까 하늘이 이제 핑크빛 색깔까지 띠면서 또 다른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이것도 많은 추억으로 오래 남을 것 같고요. 이제 점점 해가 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빠르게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목적지는 오늘의 숙소인 청도 프로방스 글램핑장으로 가려고요. 감사하게도 블로그 체험단을 통해서 청도 프로방스 글램핑장을 이용하게 됐는데요. 지금 딱 시즌이 크리스마스 및 연말 시즌이잖아요. 이럴 때 빛축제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저번에 해운대 해수욕장에서도 하고 있었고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글램핑장과 더불어서 청도 프로방스의 풍경도 한번 담아볼 수 있도록 잘 다녀보겠습니다. 어서 이제 프로방스를 향해 가야겠습니다. 자, 마지막 풍경을 한 번 더 보시면서 안녕.
공암 풍벽으로 가는 입구까지 돌아왔습니다. 아까 입구로 들어갈 때는 몰랐는데 여기에 화장실이랑 그리고 먼지털이가 있더라고요. 흙먼지털이기. 저쪽 길을 가보시면 그 낙엽도 많고 흙길도 있기 때문에 이 먼지털이기는 돌아갈 때 반드시 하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공암풍벽 안쪽에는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미리 볼일을 보시고 안전한 산책을 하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청도 여행 첫날 마지막 목적지인 청도 프로방스에 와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프로방스 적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프로방스 포토랜드 입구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빛축제 현장을 한번 보세요. 와, 정말 동화 같은 풍경 아닌가요? 진짜 멋집니다. 그리고 저 맞은편에 저 거의 산 너머까지 있는 조명은 군파크 루지 테마파크입니다. 루지 아시죠? 아이들 좋아하는 위에서부터 타고 쭉 내려오는. 저는 예전에 통영에서 루지 타본 적이 있거든요. 아마 내일 퇴실하고 나서 여기 군파크 루지도 제 인생 두 번째 루지를 타보게 될 것 같은데 기대가 많이 되고요. 우선 오늘은 이곳에 프로방스 빛축제부터 즐겨봐야겠습니다. 정말 넓은 공간에 화려한 빛들이 엄청나네요.